안녕하세요. 데브코스 커뮤니티 Devnity를 만든 뿡치와 삼촌들입니다. 저희의 발표는 다음과 같은 목차로 진행이 되고요. 먼저 팀 소개와 기획 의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frontend 팀은 저 채호와 AB, 뿡치, 그리고 저희 백엔드 팀은 마크와 제리, 한조, 데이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브코스를 시작하면서부터 최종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까지는 백둥이 분들과 프롱이 분들의 서로의 교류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각자 다른 스택 분들과 토의 프로젝트를 진행해 볼 수도 있고, 또는 통합 동아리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비대면으로 수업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대면으로 만나서 모각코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플랫폼이 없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바로 Devnity라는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사항에 초점을 맞췄는데, 데브코스 수강생이 전체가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 불편하지 않고 쉽게 소통할 수 있고 실제 사용자들의 수요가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수가 끝나고 다음 기수로 넘어가더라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저희의 서비스 기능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핵심 기능은 대둥이 소개, 대둥이 지도, 모집 게시판, 맵가코가 있는데 각자의 기능들은 시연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고 여기서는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 페이지에서는 대둥이의 이제 자기소개를 볼 수 있고, 그리고 맵가코라고 해서 모각코를 지도에서 볼 수 있는 요약이 있으며 각각 모임에 대한 게시판 요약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이드바를 보면은 대둥이 소개에 들어가서 대둥이 소개로 이제 작성된 카드 목록과 상세 정보를 볼 수가 있고, 상세 정보에서는 markdown 텍스트로 본문을 작성하거나 지도에서 자신의 위치를 지정할 수 있고 댓글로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둥이 지도를 보면은 코스와 기수별로 대둥이 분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집 게시판에 가면은 모임을 검색을 할 수가 있고 등록을 할 수 있으며 상세 정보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역시 소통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핵심 기능 중 하나인 맵가코에 가면은 주소 검색을 통해서 지도에 마커를 찍어서 해당 위치에 대한 맵가코 모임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상세 정보가 왼쪽 사이드바에 뜨고, 지금과 같이 말씀드린 스터디, 프로젝트, 동아리, 그리고 맵가코 모임을 내가 신청한 것과 내가 등록한 것으로 구분해서 내 모임 관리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구현했는지에 대해서 frontend 측면과 백엔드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의 협업 방식은 매일매일 daily scrum을 통해서 기분 점수 체크인을 통해 팀원의 감정 상태를 공유하고 업무 진행 상황을 공유했으며 문제가 발생한 즉시 바로바로 공유해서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frontend 측면에서는 새로운 신기술을 많이 도입을 했었는데 각자 기술을 학습하면서 알게 된 점들을 문서로 남기고 팀 내에서 적극적으로 공유하는 문화를 조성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협업 매뉴얼을 작성해서 통일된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했고, 저희의 코드를 머지하기 전에는 코드 리뷰 문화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했고, 리뷰어가 코드의 변경사항이 무엇인지 쉽게 알 수 있도록 UI에 대한 사진이나 영상을 첨부했으며, 코드 병합 직전에는 테스트와 lint를 자동화하여 코드 품질을 균일하게 유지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사용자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업무를 분배했습니다. 저희의 기술 스택은 다음과 같은데요. 여기서 테스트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테스트 코드를 먼저 작성하고 다음에 구현 코드를 짜는 TDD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 새로운 기능을 이제 짤 때는 이전에 만들었던 기능이 깨지지 않고 잘 돌아간다는 피드백을 자동적으로 그리고 아주 빠른 피드백으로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새로운 기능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테스트 코드를 짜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 그럴 때는 저희가 스펙 문서를 작성해서 최대한 TDD를 작성하는 장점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데브코스 커뮤니티의 특성상 다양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데 보편적인 웹 접근성을 고려해서 색상을 사용했고, 열악한 인터넷 환경에서도 유저 경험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낙관적 업데이트를 사용해서 진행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저희 지도에서 맵과코를 등록할 때 새로운 맵과코를 등록하거나 수정하면은 지도에 바로 렌더링이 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좋아요 기능도 마찬가지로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겪은 대표적인 시행착오들인데, 상태를 이제 반영할 때 성능의 최적화 부분을 특히 많이 고민하고 시행착오를 겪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발표를 진행하게 될 backend의 함승훈입니다. 약 3주의 기간 중에 설계와 기획에 이미 한 주를 소모했기 때문에 저희 백엔드 팀은 빠른 피드백을 위해서 sprint를 굉장히 짧게 가져갔습니다. 2주간에 약 4번의 sprint를 진행했고, sprint가 종료된 후 간단하게 회고록을 작성하면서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코드 리뷰를 활발하게 진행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코드 리뷰를 통해서 clean하고 일관성 있는 코드를 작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코드 리뷰를 시스템화하기 위해서 PR의 merge가 승인된 후에야 PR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Git flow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sprint가 시작하기 전에 구현하게 될 내용, 작업할 내용을 모두 이슈로 등록하고 이슈에 대한 feature branch를 하나 파서 진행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의 이슈가 하나의 PR과 동의하도록 규칙을 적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기술 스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CI/CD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앞에 보시는 그림처럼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하였고 자세한 내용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개발 서버와 배포 서버를 분리할 수 있었고 Nginx와 Docker Compose를 통해서 무중단 배포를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인증과 인가 처리를 위해서 Spring Security와 JWT에 대한 기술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대둥여지도나 대둥이 소개에서는 필터링이나 검색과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동적 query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Query DSL을 사용했고 Query DSL이 제공하는 기능 중에 fetch join을 사용해서 JPA를 사용하면서 반드시 직면하게 되는 문제인 N+1 문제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둥여지도나 백가코 같은 경우에는 지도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로딩하게 됩니다. 이때 모든 데이터를 로딩하게 되면은 굉장히 부하가 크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알고리즘을 구현하여서 이 화면상에 노출될 수 있는 데이터만 로딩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집 게시판에 글이 등록된 경우 이를 홍보하기 위해서 슬랙에 알림이 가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동기적으로 처리하게 되면은 서버의 성능이 떨어질 수 있다고 판단하였고 이를 이벤트 handling을 통해서 비동기적으로 처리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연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Devnity 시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데브코스 참가자들은 매니저로부터 데브코스 참가 정보, 기수나 코스 그리고 역할 정보를 기반으로 서로 다른 회원가입 URL을 전달받게 됩니다. 서로 다른 회원가입 URL을 전달받아서 회원가입이 완료된 후 앞에 보이시는 로그인 창으로 이동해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리 가입된 계정을 가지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메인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현재 모집 중인 모집 게시글이나 모각코 정보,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작성한 자기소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 프로필을 작성하러 가보겠습니다. 프로필 작성란으로 이동해 보면은 현재 프로필에 등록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썸네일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을 다른 이미지로 변경을 하게 되면은 다음처럼 잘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가 보면은 MBTI, 저는 ENTJ이기 때문에 MBTI ENTJ로 설정했고 본인의 GitHub URL이나 블로그 URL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 카드에 노출되는 한 줄 소개, 저는 마크입니다 라고 작성할 수 있고, Devnity는 기본적으로 데브코스에 참가 중인 예비개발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글을 Markdown으로 작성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Markdown 실제로 다음처럼 마크가 markdown을 작성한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미지도 이렇게 markdown 문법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review 탭을 통해서 작성한 글을 미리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내 위치 설정 탭에서는 본인의 활동 반경인 위치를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올림픽공원을 좋아하기 때문에 올림픽공원을 먼저 등록을 해서 수정 버튼을 누르면 변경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고, 실제로 여기 프로필 썸네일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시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면은 특히 이 맥카코 요약 탭에서 제 위치가 올림픽공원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올림픽공원을 기준으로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이제 재둥이 소개 페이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재둥이 소개 페이지에서 가장 먼저 여기 검색 탭을 확인할 수 있는데, 기수 코스 역할 그리고 이름을 통해서 검색 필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마크라고 쳐보면 마크가 두 명 존재하네요. backend의 마크, frontend 마크가 있는데 요거를 코스를 backend로 해보겠습니다. backend로 해서 그다음에 backend 마크만 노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재원님의 자기소개를 들어가 볼게요. 제가 미리 좋아요를 눌러놨는데 해제를 해보고 먼저 좋아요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아까 해제를 했는데 다시 클릭하면은 4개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인기가 많으시네. 그리고 재원님이 등록하신 이 연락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자기소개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원님이 이제 고양이를 좋아하셔서 <laughs> 귀여운 고양이도 등록하셨네요. 네, 좋습니다. 재원님의 활동 위치도 확인할 수 있고 댓글도 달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재원님 고양이 좋아하시네요. 댓글 달면은 제가 등록한 댓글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고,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수정 저도 좋아합니다. 이 수정이 되고 댓글도 할 수 있죠. 내가 쓴 댓글에 댓글 달기. 네, 다음처럼 확인할 수 있고, 삭제할 댓글을 작성해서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댓글이 많이 달려있네요.
네, 다음은 대동여지도 탭으로 이동해 볼게요. 대동여지도에서는 현재 사용자들이 등록한 위치를 지도를 기본으로 표시해 줍니다. 일기 백엔드 이런 정보를 통해서 필터링도 할 수 있고, 아까 재원님이 금남시장 쪽에 위치하셨기 때문에 이쪽 이동해 보면은 재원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rontend 분들을 확인해 보면은 강남에 채호가 위치하고 이쪽에 정민님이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모집 게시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모집 게시판에서는 스터디나 동아리, 프로젝트와 같은 어떤 모임에 참가할 인원을 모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채호가 모집 중인 전 잘 모르지만 3JS 스터디를 모집합니다 라는 게시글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모집 기간과 총 모집 인원, 그리고 현재 신청 인원을 다음처럼 확인할 수 있고 상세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재원님이 신청하셨네요. 저도 그러면 같이 신청해 보겠습니다. 신청하면은 이렇게 제가 현재 신청한 모임과 제가 등록한 모임을 확인할 수 있는 내 모임 관리 탭으로 이동이 됩니다. 내 모임 관리 탭은 내 프로필 밑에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저는 백엔드 개발자이기 때문에 이 3JS가 뭔지 모르겠어. 관심도 없는데 이 마음이 변할 경우에는 이제 신청 취소 버튼을 클릭해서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 취소된 현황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좌측에 스터디 동아리 프로젝트 탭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필터링된 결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직접 모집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 볼게요. 스터디, 알고리즘 스터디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5명으로 하고 마감 날짜를 30일로 하겠습니다. 알고리즘 부수실 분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등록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우측 하단에서 마감 삭제 수정 버튼이 있는데 이 마감 버튼을 누르게 되면 모집 기간이 지나지 않아도, 모집 인원이 다 차지 않아도 이 모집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마감을 해볼게요. 마감을 하게 되면은 다음처럼 이 하단에 모집이 마감된 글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맵가코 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맵가코 탭에서는 현재 모집 중인 모가코 게시글과 어떤 대둥이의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모집 중인 모가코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있나 볼게요. 네, 여기 신년 모가코가 있는데 신년 모가코 모집 현재 채호와 재원님이 참가한 상태고 2021년 12월 22일 오늘이네요. 오늘 새벽 2시 이미 <laughs> 새벽 2시, 예. 그래서 신청을 이미 지났기 때문에 다른 걸로 해볼게요. 친목회 12월 25일 새벽 2시 지원님이 모집하실 분, 모집하셨네요. 네, 신청을 해보면은 네, 이렇게 신청이 완료됐던 메시지와 이제 신청된 현황을 볼 수 있고, 지금 한 명을 모집하는데 한 명이 신청했기 때문에 모가코의 상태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신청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취소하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한번 실제로 모가코를 남한산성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남한산성에서 한번 모집을 해볼게요. 모가코 5명, 날짜는 이렇게 31일 9시에 남한산성 모가코 하실 분. 자, 모가코 남한산성 어딘가 모가코 합시다 하고 등록을 하게 되면은 잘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내역도 확인할 수 있고, 수정 버튼을 눌러서 글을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Devnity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backend와 frontend가 개선해 나가야 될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backend에서는 로그와 모니터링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전에 front 쪽에서 에러가 발생해서 backend에 확인 요청을 부탁받은 적이 있는데, 이때 도커의 로그를 찍어보니 이 로그가 출력되는 데만 거의 30초, 1분 가까이 시간이 소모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로그와 모니터링 환경을 구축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고, 아마존 클라우드워치를 활용하여 이 모니터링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Devnity가 커뮤니티다 보니 이 조회 관련 활동이 많습니다. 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Redis와 같은 메모리 기반의 DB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frontend의 개선점입니다. 2주간의 짧은 기간 동안 많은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frontend는 다양한 기술을 도입하였는데 기간이 짧다 보니 활용한 기술에 대한 깊이 있는 학습이 부족했습니다. 앞으로의 시간 동안 이에 대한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코드 refactoring을 통해서 bundling 사이즈와 렌더링을 최적화할 예정이고 코드 품질 또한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다음은 필수적이지만 미구현된 기능과 추가적으로 구현할 기능들입니다. 관리자가 현재 회원가입 링크 생성 정도의 기능만 있기 때문에 앞으로 회원관리를 위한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용자 측면에서는 현재 회원 탈퇴와 비밀번호 찾기 기능이 구현되어 있지 않아서 이를 구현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구현할 기능으로는 쪽지 기능이 있고, 그리고 현재 데브코스에서 블로그 글을 작성하거나 TIL을 작성할 경우에 GitHub에 직접 업로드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TIL이나 블로그 글을 archiving하는 기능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의 거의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익명 게시판 또한 구현할 예정입니다. 네, 뿡치와 삼촌들의 Devnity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